학교를 마친 고등학생 두 명이 이 주택가를 걸어가고 있습니다. 여느 때와 다름없는 오후였지만요. 이 한 빌라의 주차장 근처를 지나가는데 수상한 여행 가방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. 조금 열려있는 가방 틈 사이로 사람의 모습이 언뜻 눈에 들어옵니다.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친 이들, 곧장 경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. 오늘 사건연구소의 키워드는 넉살 좋은 단골입니다.
자, 고등학생들이 하굣길에 수상한 이 여행 가방을 딱 발견을 했는데 그 안에 시신이 들어있었다. 아, 그 학생들 얼마나 소름 끼쳤을까요? 자, 지금부터 좀 시작을 해보죠.
네, 이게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이었습니다. 그 인천 뭐 간석 오거리역 인근에 있는 한 주택가였는데요. 하교하던 열일곱 살 고등학생 두 명이서 빌라 주차장 입구에서 여행 가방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가방이 살짝 열려 있었는데 그 틈 사이로 사람 같기도 하고 인형 같기도 한 뭔가가 보였다는 겁니다. 깜짝 놀라서 바로 경찰 신고를 했는데 와중에 경찰이 그냥 분실물 신고 이런 건 줄 알고요. 빨리 도착을 안 해서 한 시간가량을 그 앞에 지키고 서 있었습니다. 경찰이 가방 안 확인해 보니까 칠십, 팔십 대 정도로 추정이 되는 작은 체구의 여성 시신이 나왔습니다.
아유,
여러 부위가 흉-, 흉기에 공격당한 그런 모습이었고요. 머리에는 둔기로 공격당한 흔적도 있었습니다.
아, 피해자 신원은요?
네, 숨진 여성은 일흔한 살 전모 씨였습니다. 아, 부평의 시장에서 야채 장사를 하셨고요. 일단 아, 그해 이제 십이월 이십일 날 딸한테 잔치집 다녀오겠다 나선 후 돌아오지 않아서 실종 신고가 돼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그럼 당연히 아, 경찰 입장에서 씨씨티비를 확인해야겠죠.
예.
씨씨티비 주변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 아, 시신 발견 전날 밤 열 시 삼십 분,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일일 날 검은색 점퍼 입고 모자를 쓴 남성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캐리어를 끌고 오는 모습을 발견을 했고요. 그리고 캐리어를 놓고 도망가는 모습까지 확인했습니다.
어,
이제 저 남성이 누구냐가 문제잖아요.
어, 예, 예, 예.
그래서 그 전에 몇 시간 씨씨티비를 계속 돌려보니까 이 남성이 피해자인 전 그 할머니하고 손을 잡고 부축해서 걸어가는 씨씨티비를 확보했습니다.
음,
손을 잡고 부축을 해준다.
음, 음,
모르는 사람 가능할까요? 그렇다면 일단 면식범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그 면식범인 이 남성이 바로 유력 용의자가 된 겁니다.
음. 자, 면식범이라면 양 변호사님, 주변에 알아보는 사람 있지 않았을까요?
아까 할머님이 시장에서 야채 장사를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? 그 시장 상인한테 보여줬더니 바로 알아봤다라는 겁니다.
아,
오십오 세 정모 씨였고요. 백십 센티미터 정도의 보통 체격이 한쪽 다리를 좀 저는 그런 편이었는데 이 남성이 이 할머니가 야채 장사를 하는데 그 옆에 할머니 딸은 또 포장마차를 운영을 했대요. 그래서 이 남성이 그, 그 포장마차에서 자주 술을 마시면서 이 모녀랑 굉장히 친해졌고요. 평소에는 그 할머니한테 엄마라고 부를 정도였고 같은 교회를 다닐 정도로 가까웠다고 합니다.
음,
심지어 정 씨 같은 경우에는 두 모녀랑만 가까웠던 게 아니라 시장 상인들하고도 거의 가족처럼 지냈다라고 하고요.
예.
그래서 뭐 너무 너무 명확해 보이는 그런 용의자였기 때문에 시신 발견 나흘 만에 공개 수배가 내려졌습니다.
자, 금방 잡히지 않았을까요?
네, 지금 이제 이 오십오 세 정 씨 같은 경우는 일용직 그 노동자였는데 이 주거지에서 그 경찰이 확인을 해보니까 혈흔이 묻은 바지가 발견이 됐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아마 자신의 집에서 이 그 피해자를 살해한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요. 이 숨진 전 할머니의 그 지갑에서 사십만 원 가까이가 있었는데 이게 그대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범행 동기가 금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. 추적이 길어지던 그 가운데서 이 정 씨가 이게 좀 충격적인데 피해자를 살해한 그 다음 날 이 피해자의 딸이 다니는 그 교회를 찾아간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
예. 어...
그리고 예배를 보던 그 피해자의 딸 그 근처에 있었고 그 다음 날에도 시장에 있던 피해자의 딸을 찾아갔었다라고 하는 것을 봐서는 아마도 본인이 그 피해자를 살해해놓고 피해자 유가족들의 동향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예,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.
자, 결국 경찰이 공개 수배에 들어갔고 전단지까지 뿌리면서 저 정모, 정형근 공개를 하지 않습니까?
예, 쉰다섯 살 정형근이었고요. 범행 열흘 정도 가까이가 지나서 십이월 이십구일이었습니다. 그 서울 을지로 사가 쪽 한 편의점에서 이 정형근이 갖고 있던 카드가 결제가 됐던 소식이 들려옵니다. 사건 주시하던 경찰이 당연히 바로 출동을 했고요. 술 사려던 정 씨가 현장에서 체포가 됩니다. 조사해보니까 이 정형근이 전 할머니를 살해하고 또 유기한 뒤에 가지고 있던 그 아들 체크카드만 들고 정처 없이 걷기 시작합니다. 어, 그래서 뭐 현금을 뽑기도 하고 모텔에 투숙하기도 하고 관악산, 남산 이런 곳에서 또 노숙도 하-, 해가면서요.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걷습니다. 알코올 중독 수준이었는데 그러는 와중에 매일같이 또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. 그렇게 을지로 사가에 이르러서도 역시나 노숙인들이랑 술을 마시다가요. 술에 잔뜩 취해서 자신이 쫓기고 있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리고 술을 더 사오겠다면서 편의점에 가서 그 체크카드를 결제를 했던 겁니다.
살인을 저지르고 도망다니는 그 와중에도 매일매일 술을 처마셨습니다. 백 변호사님.
그러니까 사건이 일어난 날도 당연히 술을 마셨겠죠.
음.
맞습니다. 범행 당일도 이 전할머니 야채 가게에 가서 같이 술을 마시고 둘이 함께 이 정씨 집에 가서 다시 더 술 한잔 더 하자라고 해서 같이 갔던 겁니다. 그게 아마 부축해서 걸어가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찍혔던 것 같고, 그 술을 마시다가 이 정 씨가 칠십 대 피해자를 보면서 욕정이 생겨서 성폭행을 시도했었다고 하고요.
예.
할머니가 저항을 하니까 가지고 있던 머그컵으로 어, 할머니 머리를 내리치고 할머니가 움직임이 없으니까 죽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. 그 이후에 이제 본인이 살해했다고 생각한 이 피해자 할머니를 화장실로 옮기고 여행용 가방에 넣고 지퍼를 닫는 순간에 피해자가 숨소리를 냈다고 합니다. 사실 너무 잔혹한 얘기라 제가 말씀드리기도 힘든데, 그래서 살아있다는 걸 알고 곧바로 흉기로 수차례 찔러서 살인을 했고, 아까 보셨던 그 장소는 집에서 불과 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이었습니다. 그리고 가방도 버리고 장갑도 주변에 버리고 그냥 도망쳤던 겁니다.
자, 양 변호사님, 뭐 어떻게 됐습니까? 그 뒤로?
아, 일단 재판 수사와 재판을 받는 과정에서 드러난 정 씨의 모습이라는 게 참 그렇습니다. 경찰 조사 과정에는 정 씨 아들이 찾아와서 편지를 전해줬다는데 아들 편지를 읽고는 또 그렇게 대성통곡을 했답니다. 그리고 또 이 저기 그 피해 할머니의 딸, 딸과도 가깝게 지냈다고 했잖아요. 딸은 이 범행 결과에 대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서 용서한다라고 재판부에서도 용서한다는 얘기까지 법정에서 했어요. 그게 아마도 이런 것 때문으로 추측이 되는 게 전과가 꽤 있었는데 이 성범죄는 없었는데 뭐 폭행이라든가 재물손괴라든가 대부분 술 마시고 저지른 폭력성 범죄였던 겁니다. 그게 결국에는 이 살인과 정말 정말 이룰 수 없는, 생각할 수 없는 범죄로까지 이어졌고요. 아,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재판부에서는 너무 죄질이 안 좋고 반인륜적이기 때문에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.
정, 정형근이 조사를 받던 중에 정형근의 아들이 장문의 편지를 들고 왔는데 이걸 본 정형근이 대성통곡을 했다. 자, 교수님, 그 연쇄살인마 그 유영철도요. 아들의 전화, 안부를, 아빠의 안부를 묻는 아들의 전화가 제일 무서웠다고 나중에 얘기를 하더랍니다.
그러니까 이제 연쇄살인에 대한 그 자백을 하지 않으면 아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바로 이제 본인이 자백을 했어요. 뭐, 뭐 자기는 이제 그 자기 자식에 대한 그런 것은 있겠죠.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 이 여성을 보고 어머니라고 그랬다는데 오십오 세 먹은 남자가 칠십일 세 먹은 그 여성을 보고 뭐 어머니라고 하는 그것도 좀 저는 참 이해하기 힘들고요.
예.
그리고 이제 술을 마시고 돌변해서 이 여성에게 성욕을 느껴서 성폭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피해자 같은 입장에서는 너무나 황당하니까 저항을 했겠죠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살해를 하고 난 이후에 시신도 그런 식으로 유기를 했는데, 어, 제가 볼 때는 뭐 살면서 이 주위 사람들을 잘 만나지 않으면 정말 저렇게 어처구니 없는 그 피해를 당하고, 어, 정말 불귀의 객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주위 사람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
알겠습니다.
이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으십니까? 그렇다면 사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지금까지 이자연 기자였습니다.